체납관리단은 지금 몇 명 채용하기로 했고 현재 몇 명 채용했어요?
오늘까지 해서 500명을 일단 기간제 근로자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한 3,000명 정도가 지원을 해서 6대 1 이상의 관심을.
몇 명 뽑으려고 그런다고요? 500명?
예, 일단 올해는 예, 500명입니다.
총 몇 명 뽑을 생각이에요?
예.
총 몇 명?
총 대통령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4,000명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방정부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지방정부.
아, 지방 세외 수입 말씀.
지방정부들도 체납관리단에서 지방세, 그다음에 지방세외 수입 이거 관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예, 예. 네네.
그것도 엄청나게 지방, 각각 지방?
아, 거기도 500명입니다.
아니, 세외 수입 얘기하는 게 아니고 각 지방정부는 협조 요청을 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집, 네네. 네, 지방청에서 지방정부 하고 있고요. 지방청별로 저희가 인원을 배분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말을 못 알아듣으신 것 같은데.
그 500명. 네네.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그건 국세 또 국가 세외 수입은 국세청이 알아서 인원을 뽑는데 좀 늘리라는 얘기고 이거 빨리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뭐 몇 년씩 할 거예요?
네네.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지.
예.
그거 말고 지방정부들도 체납된 지방세, 지방세외 수입 관리가 엉망이라 이 말이에요.
네. 네. 예, 예.
그 각 지방자치단체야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긴 어려운데 행안부도 좀 신경을 써서 지방정부도 똑같은 시범 모범 케이스가 있으니까 그 관리단 뽑아서 일자리도 만들 겸 조세 정의도 실현할 겸 장부 정리도 할 겸 하게 하는 거 협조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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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행안부가 합니까?
지금 예, 그건 행안부.
예, 행안부에서 지방 정부에 그 인원을 수시로 좀 보강할 수 있도록.
네. 근데 제가 이걸 해보니까 이 공무원들은 생각이 희한하던데 그 뭘 그리 아까워해요. 세금 저기 떼먹고 또는 안 내고 있는 거 그거 이제 받아가지고 월급이라도 주면 조세정의 실현되고 일자리 만들고 좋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 자꾸. 사람 뽑는 거 부담된다고.
네, 인건비 부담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인건비보다 더 많이 나온다니까.
예, 그렇게 잘 안내를 하겠습니다.
각 지방정부 단위로 얼마가 체납됐고, 예를 들면 세외 수입이 얼마 체납, 지방세 얼마 체납이 됐고, 대상자는 몇 명이고, 요거를 관리할 인력은 몇 명을 뽑는지를 다 찾아가지고 보고하도록 하십시오.
네, 네, 예,
예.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는 저 불이익을 주고,
예, 인원을 얼마를 그 일에 투입하고 있는지까지 다 조사해서 보고 올리겠습니다.
내가 보기엔 거기서 고용을 한 1, 2만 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손해 안 본다니까요, 재정에서.
예,
떼먹고 있는 세금, 안 내고 있는 세금 걷어가지고 주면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는 각 지방정부는 그건 다 챙겨가지고.
예, 예.
언제까지 날짜 정해가지고
네, 2월 네네.
하고 있는 상황, 앞으로 할 계획, 안 하고 있으면 왜 안 하는지를 다 조사를 해가지고 좀 보고를 좀 해주세요.
네네. 2월 상반기 중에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국세청도 너무 소심하게 그러지 말고 지금 얼마 밀려 있어요?
예.
세외 수입 밀린 금액이 얼마예요?
세외 수입은 매년 한 25조 정도 미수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적된 게 얼마냐고, 누적된 게.
국세는 130조고요.
130조를 지금 밀려서 못 받고 있다.
예, 예.
그 다음에 세외 수입은 더 많을 건데.
예. 예. 세외 수입은 그렇잖아도 정부 좀 협조를 하고 싶은데 지금 세외 수입은 매년 250조 정도 징수가 되는데 그중에 25조 정도.
대충 내가 말하는 건 누적된 체납 세외 수입이 얼마냐고 묻잖아요. 매년이 아니고 누적된 게. 내가 한 200, 300조 될 거예요. 하여튼 그건 나중에 알아보세요.
네네, 그거 알아보겠습니다.
그냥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요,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 누적된 세외 수입 체납분을 전화라도 하든지 쫓아다니면서 재산 조사를 하든지 할 인력을 대대적으로 뽑아서 손해 안 난다니까요.
예. 예. 예.
실업자들 각종 실업급여나 이런 거 주는 거 생각하면 걷는 금액의 한 30% 이상 손해가 보더라도 손해가 아니에요. 국가의 복지 지출이 줄잖아요.
예.
일자리를 만들어주면.
예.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뽑아서 하세요.
예, 그래서 지금 진행 상황과 협조 사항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예, 예.
아, 됐어요. 그건 안 해도 되고 그냥 열심히 하시고요. 하여튼 늘리세요. 그거 너무 소심해. 공무원이셔서 그런 거야.
네. <laughs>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과감하게 하세요. 또 그냥 없는 부조용으로 일자리도 만들어 가지고 안 해도 될 일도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일거리를 있는데 그걸 왜 안 합니까?
그래서 지금 올해 하여튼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과감하게 좀 많이 뽑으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최저임금 주는 거 아니죠?
최저임금 주지는 않고요. 규정에 있는 것을 주는데 저희가 이제 이번에 모집을 해보니까 인센티브가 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할.
적정임금을 주세요. 그러세요. 하여튼 기본급을 최저임금으로 주지는 마시고 적정하게 주십시오.
예.
최근에 많이 올라갔다고 하대요? 교육부? 네. 어느 정도예요? 내 언론에서 보고 드린 말씀인데.
네, 이번에 그 인서울보다 그러니까 지방대 이게 많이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이번에.
아, 그래요?
네.
원인은 뭐예요?
네.
원인은 뭐예요?
아, 우리 정부에서 하고 있는 지방대 육성에 대한 기대가 일정하게 예, 작용하기 시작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게 도움이 돼요? 대학 지원도 있고 우리가 이제 지방 균형 성장, 지방에 대한 투자도 좀 늘리고 그런 게 조금씩 영향을 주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별한 원인을 찾기는 어려운 걸 보면 효과가 있다는 것 같긴 한데 다행이긴 합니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방의 정책에 인센티브를 주자. 또 지방 영향평가, 균형발전 영향평가도 도입하자. 제가 전에 그런 얘기했는데 지수도 좀 도입하고, 인센티브 지수, 수도권에서 거리가 멀수록 이 혜택을 주는. 그거 제가 취임하자마자 우리 국무회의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지수 개발은 하고 있어요. 그 행안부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예, 다 완료가 됐습니다. 예.
아직 보고는 안 된 것 같죠?
여기 올해부터 바뀌어지는 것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올해부터 바뀌어지는 예,
올해부터 바뀌어지는
그런 내용이 이게 아예 제도로 그걸 도입을 해야 되겠는데요.
4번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네.
그런데 얼마 전에 아동수당을 우리가 이제 지방은 또 수도권하고 거리에 따라서 차등해서 더 많이 주자. 그리고 지역화폐가 이제 지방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 지역에서 받는 거 그 지역에 써야 되니까. 그래서 지역화폐로 아동수당을 주면 또 인센티브를 더 주자. 그래서 우리가 했는데 국회에서 왜 수도권하고 지방하고 차별하냐 뭐 이래가지고 똑같이 주는 걸로 법안이 뭐 법사? 소위를 통과했다든가 뭐 그런 기사를 봐서 제가 지금 국회에다 부탁을 해놨는데 그러지 마시라고. 이거 아직도 이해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동수당에 대해서는 아니지만 지역 화폐에 대해서는 특히 지방에 대해서 더 할인을 더 해주고요.
네.
그리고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해서는 더 추가로 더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더해주고. 그러니까 이걸 아직 이해를 못하는 이게 지금
네네. 아마 복지위가
복지위에서
복지부 장관입니다.
네네.
네, 아동수당은 이제 수도권은 10,000원, 그러니까 10만 원 지원을 하고 비수도권과 인구 취약 지역은 5천 원에서 2만 원을 추가로 지원하는 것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아, 그거는 뭐 다투다가 통과는 됐어요?
네. 네, 근데 다만 지역 화폐로 했을 때 추가로 더 돈을 지원하는 그 부분이 현재 상임위에서는 반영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여튼 그것도 이해 부족 때문에 생긴 일인 것 같은데 잘 설명하도록 하십시오.
현재 계속 협의 중입니다.
네. 하여튼 세제든 요금이든 뭐든 이 지방이 균형 발전해야 지방에서도 살 수 있을 정도가 돼야 이게 나라가 정상화되지. 지금처럼 수도권으로 계속 집중되면 이게 앞으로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각 부처청이 모든 행정을 할 때, 모든 국정을 할 때 하여튼 지방에 인센티브를 준다. 혜택을 준다. 더 많이 배려한다. 이거를 아주 기본으로 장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농어촌 기본소득, 이것도 사실은 이제 지방균형발전 정책인데 지금 인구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해당되는 데는. 근데 분석을 좀 해서 보고를 좀 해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일부의 옆 동네에서 다 이사 오지 않았냐. 예? 제로섬 게임이다 말이 주장을 하는데, 뭐 그것도 있겠죠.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도 있겠지만 도심에서 이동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다고 하거든요.
있습니다. 예.
근데 실제 실태가 어떤지를 좀 연구를 해보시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걸 이제 2년만 한다고 하니까 미래 비전이 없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하면 제도라고 하는 건 하면 계속 해야지.
네.
2년만 하면 2년 후에 어떻게 하냐.
시범 사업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시범 사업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본사업화한다라고 그렇게 홍보하고 그렇습니다.
문제가 없으면 계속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조례를 만들든 제도화해서 계속해야 미래 설계를 하지 않겠어요?
예. 예. 저희 법률 제정까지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법률 제정해야 됩니다.
예.
네, 잘하셨네요. 농림부가 잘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잘합니다.
<laughs>
<laughs>
네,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6개월 후쯤에, 물론 뭐 반드시 6개월 후는 아닌데, 우리가 업무 보고를 다시 받기로 했잖아요. 그거 관련해서 각 부처청이 다 좀 들어오면 좋겠는데, 이 산하기관, 유관기관도 마찬가지인데, 하여튼 그때는 이번처럼 그냥 스크린하는 정도가 아니고 제대로 하고 있나 체크해가지고 문책할 겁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계속 방치한다든지, 지적된 문제들을 시정하지 않고 그냥 유지한다든지, 개선할 수 있는데도 개선하지 않고 있다든지, 좋은 제안이 있는데도 뭐 그냥 묵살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각 부처청도 산하기관들, 그 산하 공공기관들에 대해서 업무 보고 받으실 거 아닙니까, 그때? 이번에는 좀 순서를 바꿔서 각 부처청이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제가 업무 보고를 함께 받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우리 각 장관님들이나 처장님들, 청장님들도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평소에 좀 관리를 하도록 하십시오.
그동안의 지적사항이나 시정을 어떻게 했는지도 좀 정리하고 또 어떤 성과를 냈는지 또 현재 계류된 주요 현안이 뭔지 이렇게 좀 일목요연하게 이제 뻔한 거는 좀 빼고 좀 그렇게 보고 받으시고 또 보고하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받지 못한 나머지 공공기관들도 한번 보고하자고 했는데 지금 소식이 없으니까 그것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하루 이틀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공공기관 개혁 방안 있잖아요. 이거 누가 할 거라 그랬죠?
예, 기재부가 총괄하고 각 부처별로 예, 관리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재경부가 총괄하고.
총괄. 네.
이 공공기관 개혁 더하기 지방이전 동시에. 공공기관들은 제가 장관님들 업무 보고 받는 걸 봤는데 몇 군데 그 아주 잘들 하고 계신 것 같고요. 그런데 보니까 제가 지적을 한 후에도 여전히 그러고 있는 데가 있대요. 그죠? 어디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 그거 좀 엄히 훈계해야 됩니다. 그 분명히 대통령이 지적을 했는데 장관이 다시 보고받을 때 똑같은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데는 할 수 있는 제재를 좀 하도록 하십시오. 공공기관들이 지금 정부보다 예산 지출이 더 많다는 거 아닙니까? 집행 예산이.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거기가 좀 빠릿빠릿하게 정신 차리고 잘 해야죠. 하여튼 공공기관 문제는 좀 관심을 갖고 계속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정을 하는데, 하여튼 국정의 주체는 국민이니까 국민들 의견을 최대한 많이 듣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국정의 주체가 국민이고 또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게 국정이기 때문에 최대한 직접 민주주의적 요소를 많이 반영해 주세요. 의견도 좀 많이 들으시고 면담도 많이 하고 하여튼 접촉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 국무회의 우리 토론방에 댓글도 좀 읽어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도 읽어보세요. 그거 보면 좋은 아이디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네.